먼저 해제. 그동안 해제가 몇 번 나왔는데 해제는 뭐냐면 해제는 계약에서 무효화 시켜버리는 거예요. 선생님, 취소도 무효화 시키는 거 아닙니까? 그렇죠. 취소는 해제와 마찬가지로 무효화 시키는 데는 동일한 성질이 있는데 얘는 어디에서만 써먹어요? 그래, 제한능력자의 법률행위, 어, 그 다음에 제사 강착, 사기, 강박, 착오에서만 취소를 써먹는데 해제는 매매 계약을 포함한 모든 계약에서, 모든 계약에서 예를 들어 요 A와 B가 매매하기로 계약을 체결했어요. 근데 만약에 B가 중도금도 주고 잔금까지 다 줬는데 얘가 등기를 안 해주죠. 등기를 안 해주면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? 채무를 이행하지 않은 거잖아요. 그랬을 때 채무 불이행이 있을 때 요 B가 몇 번 최고합니다. 야, 내가 임마 잔금 줬는데 너 왜 나한테 등기 안 해주니? 그래서 몇 번 이렇게 최고를 하다가 그래도 얘가 등기를 안 하잖아요. 그러면 야, 이 계약 없던 걸로 해. 해제! 라고 하면 무효가 돼서 요 A가 어떻게 해요? 얘한테 받았던 중도금 다 돌려줘야 돼. 잔금까지 다 돌려줘야 돼. 계약금이랑. 그게 뭐냐면 해제입니다. 해제. 해제예요. 해제 뭐라고요? 이 계약을, 계약에서 한쪽이 이행을 하지 않았을 때, 이행을 하지 않았을 때 무효화시키는 거야. 그럼 반대의 경우도 있겠죠. 얘가 등기까지 다 이전해 줬는데 얘는 잔금을 안 주고 있어. 그럼 얘도 몇 번, 야, 잔금 줘 임마. 잔금 줘 임마. 그러다가 얘가 잔금 안 주면 야, 해제해 임마. 해제해. 나 등기했던 거 이거 말소한다. 라고 하, 하는 게 바로 해제예요. 해제. 자, 그런데 이걸 알아야 돼. 우리가 해제를 한다는 것은 계약, 얘네 둘이 맺은 매매 계약이 요게 유효인 상태, 계약을 체결을 했을 때 해제를 하는 거죠. 근데 무효인 상태에 있어. 어떤 계약이 무효인 상태에 있어. 우리가 지금 배우려는 게 유동적 무효죠. 유동적 무효 상태에서는 계약이 효력이 없기 때문에 그때는 해제를 못 합니다. 아, 요, 요걸 알아야 돼. 이, 이것 때문에 지금 해제를 설명한 거예요. 이따 나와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여러분들 계약금 알죠? 우리 부동산 거래할 때 계약금을 주고 받는데 가령 이런 거죠. 여기 토지가 십억짜리야, 십억짜리. 근데 계약금을 만약에 계약할 때 일억을 줬어요. 일억. 일억을 줬는데 요 B가, B가 계약금 일억 주고 계약서를 썼어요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요 중도금이랑 잔금 주고 십억으로 요걸 사기에는 아, 나중에 이 토지 가격이 막 급격하게 하락할 것 같아. 자기가 잘못 생각했던 것 같아. 그랬을 때는 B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그냥 자기가 줬던 일억을 계약금을 그냥 포기하고 포기하고 야, 이 계약 없던 걸로 할게 라고 어떻게 해요? 계약을 해제할 수 있어요. 이런 해제를 뭐라 그러냐면 계약금을 포기하면서 한 해제죠. 이거를 우리가 계약금 해제라고 합니다. 계약금 해제. 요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럴 수도 있어요. 얘가 계약금으로 일억을 받았는데 만약에 얘 입장에서는 다른 사람이 와가지고 이, 이거 삼십억에 사겠대. 삼십억에 사겠다고 하잖아요. 그러면 계약금만 받은 상태에서는 배액을 상환해. 그러니까 아까 받았던 일억하고 여기에다가 요 계약금에 해당하는 일억을 얹어줘가지고 배한테 주면서 야, 미안하다. 내 계약금 다시 돌려줄 테니까 우리 계약금 해제하자 라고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. 그런데 계약금 해제는 언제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언제까지가 가능하냐면 만약에 요 B가 계약을 이행해서 중도금을 주고 얘는 중도금을 받았죠. 이러면 계약을, 그러니까 중도금 주기 전까지, 즉 계약을 조금이라도 이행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둘 다 계약금 해제를 못 합니다. 요거를 좀 알아야 돼요. 요거. 근데 중도금 주기 전까지, 그러니까 계약을 둘 다 이행하기 전까지는 계약금을 포기하고 또는 계약금을 배액 상환해서 계약을 언제든지 해제할 수 있어요. 요거. 요거는 이따가 우리가 토, 유동적 무효라도 계약금을 포기하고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부분에서 우리가 요거 볼 거야. 요거 지금 사전 지식을 배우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동시이행 관계라는 건 뭐냐면 이겁니다. 예를 들어 임대차 계약에서 여기 A가 임대인이고 B가 임차인인데 이 임대차 계약이 끝나면 이 A는 B에게 임대 보증금을 돌려줘야 되고 B는 요 건물에서 자기가 사용 수익하고 있으니까 이 임대 목적물을 돌려줘야 되는데 요 동시이행 관계에서는 얘가 그러면 이 목적물을 반환하는 거하고요. 그러니까 이 집을 임대인에게 돌려주는 거하고 받았던 보증금을 다시 B한테 돌려주는 요게 동시이행 관계라서 만약에 이 A가 보증금을 안 돌려주면 B는 야, 너 보증금 돌려줄 때까지 나 집 못 비운다 라고 뭐 임차 목적물 반환을 안 할 수 있어. 그걸 뭐라 그러냐면 동시이행의 항변권. 네가 이행을 안 해주면 나도 이행 못해 라고 하는 게 동시이행의 항변권이에요. 근데 동시이행 관계가 되게 많은데 요, 요게 대표적인 예고요. 또 하나는 이겁니다. 여기 A와 B가 매매 계약을 체결했을 때 이때 요 이제 중도금은 B가 줬다고 하고 잔금을 주면 얘도 등기를 해줘야 돼. 그러니까 등기하고 잔금하고 얘네들은 동시이행 관계라서 만약에 얘가 잔금 안 주잖아요. 그럼 야, 나, 나도 등기 안 해줘. 이럴 수 있고, 야, 너 나한테 등기 안 해줘? 그럼 나 잔금 안 줘. 라고 둘 다 동시에 항변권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왜 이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냐면 우리 토지거래 허가 구역에서 허가를 받아야지 이 계약이 유효가 된다 그랬잖아요. 근데 이 토지거래 허가를 받는 거하고 대금을 주는 거나 아니면 토지거래 받는 거하고 등기를 해주는 이런 계약의 이행하고 허가는 얘네들은 동시 이행 관계가 아니야. 동시 이행 관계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된다고요. 아까 야, 너 잔금 안 주면 등기 안 해준다. 등기 안 해주면 잔금 안 준다. 이거는 가능해도 야, 너 잔금 안 주면 토지거래 허가하는데 내가 협조 안 한다. 너 등기 안 해주면 토지거래 허가하는데 협조 안 한다. 이거는 안 된다고요. 왜? 요 허가는 이 이행, 이 계약의 이행하고 동시 이행 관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. 아셨죠? 자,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가 토지거래 허가에서 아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?